빨리 해라. 같이 좀 봐. 사이좋게. 왜 거기 하고 있어?
쌤이 다 하면 이거 풀어도 된댔어요.
뭐라고?
이거 다 1, 4, 70 다 했으면 풀어도 된다 하셔서 풀고 있었어요.
숙제 더 추가로 해줘.
아니, 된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민호 때문에 숙제 한 3페이지 더 해. 자, 보겠습니다.
분명히 저번에 풀어봤다니까.
D번에 1번 looks like죠. Looks like. 맞으면 동그라미. 왜 안 했어? 어? 같이 보라 그랬지. 누가 풀지 마라 그랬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그으세요. 1번과 관련되는 문법은 감각동사가 원래는 형용사와 함께 쓰는데 명사를 쓰고 싶을 때는 like를 붙여서 쓴다라는 것이지. 4번 He told the truth. 자, he 끊고 told 끊고 the truth 끊고 me 끊고 truth 위에다가 사물, me 위에 사람. Tell이라는 동사는 기본적으로 to를 쓰죠. To me. 7번 앞문장은 신경 쓰지 말고 뒷문장 she 끊고 made 끊고 커피 끊고 us 끊어. 거기에 made, 자, 커피 위에 뭘 쓴다? 사물. us 위에 사람. 바꿔치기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for를 써야죠. 10번 my neighbor 끊고 rent 끊고 the hammer 끊고 me 끊어. The hammer 위에 사물이라고 써야죠. 사물. <clears throat> Me 위에 사람. 거기에는 to가 답입니다. 기본적인 사실입니다. Writing practice A번에 넘어와가지고 1번, 4번 시작. 시간 30초 주겠습니다. 우리말을 잘 보세요. 우리말은 언젠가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 그만. A의 1번에 looks happy다. Look 뒤에 s를 안 붙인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 사람들이 바로 객관식, 자, 서술형에서 정말 틀려놓고 그걸 실수라고 얘기할 사람들입니다. 3인칭 단수에 s 붙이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제 이런 걸 갖고 왈가왈부 한다는 자체가 창피한 겁니다. 4번. 엄마가 나에게 긴 드레스를 사주셨다. 사주셨다라는 말에 동그라미. 사주셨다라는 말은 사다 더하기 주다가 합해진 거지. 이것은 주다라는 말 자체를 사형식으로 넣으면 되니까 Mom bought me a long dress 혹은 Mom bought a long dress for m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번, B의 1번, 4번 해보세요. 시간은 40초 줄게. 시작. 자, 그만. 시간이 없으니까. 1번. 우리말 끊어봐. 나는 그녀에게 유행하는 티셔츠를 끊어. 사주었다. 끊어. 사주었다 위에다가 사다 더하기 주다. 아, 이거 사형식으로 쓰라는 소리구나. 이 얘기야. 그래서 사형식을 이용하면 돼요. I bought her a trendy t-shirt.
물론 이것은 I bought a trendy t-shirt for her로 바꿀 수 있으나 거기에 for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4번. 이 potato 피자는 끊어. 맛있는 냄새가 난다. 끊어. 냄새나다 뭐였지? smell이었죠. 근데 거기에 맛있는은 delicious야. 그러면 this potato pizza smells delicious죠. smell 뒤에 s를 붙이는 게 관건입니다. 이거 안 붙인 사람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이 실력이 딸리는 겁니다. 끝. 넘어가. 8페이지. A번에 1470 하는데 시간 3, 자, 30초. 시작. 그만. 아직 덜한 사람 손 들어봐. 다 했지? 다 했냐? 1번에 봅니다. My English teacher 끊어봐. Had 끊어봐. Us 끊어봐. 문장 끝까지 끊어봐. Had라는 동사의 동그라미. 거기서 점프 사람 한 명을 타넘고 study로 화살표를 날려야 되겠지. 그게 뭐다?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4번 I 끊고 그래서 답은 당연히 study야. 4번 I 끊고 found 끊어. These tools 끊고 경모랑 규민이랑 상현 아니 성현이 바로 좀 앉자. 다들 왜 이렇게 누워 있어? 규민이도 일어나세요. 누워 있으면 졸립다. 거기에 found라는 동사의 동그라미. Found에서 very useful로 화살표를 하나 날리세요. 이게 뭐예요? Very useful 밑에 형용사라고 써. 그리고 옆에 뭐라고 쓴다? 화살표 날리고 리메키파 패게싱이라고 써봐. 리메키파 패게싱.
Re는 뭐야?
Remain.
Re는 leave예요. L-E-A-V-E. Man은 뭐야?
Make.
Make. Key는 뭐예요?
Keep.
Keep. 파는 find.
Find.
Pen은 paint. Get은 get. Sing은 think.
리나 리왜 keep packaging이에요?
응, 백의 sing. 7번 I 끊고 heard 끊고 the people 끊고 문장 끝까지 끊고 heard에서 sing으로 화살표를 날립니다. 이게 무슨 동사? 지각 동사지. 10번 보자.
쌤, 4번 답이 뭐예요?
앞에 거 useful. 10번 they 끊고 don't allow 끊고 me 끊고 답은 to enter입니다. To enter. Allow 뭐예요? 본 테레비 이걸 보겠까 그거였지. B번에 1470 하는데 시간 30초 시작. 같이 보자. B의 1번은 to burn을 burn이나 burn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4번은 let, 자, taking을 동사 원형 take로 바꿔야 됩니다. 7번은 keep이라는 동사의 동그라미, 리메키파 패게싱 형용사죠. 그래서 freshly를 fresh로 바꿔야 되고 10번은 my teacher 끊고 advised 끊어, us 끊어. 그래서 take를 to take로 바꿔야 되죠. 성현이, 태환이 다 자고 있군. 그만 좀 자. 9페이지 C에 1470 하는데 시간 30초 주겠습니다. 시작.
규민이 또 엎드렸다. 그만. 1번. 1번은 tell. 4번은 to turn down. 7번은 find나 혹은 to find 써도 괜찮아요.
Finding은 어떻게 될 거세요?
그럼 안 되지.
왜요?
Help니까.
아니 근데 오.
10번은
Finding 하면은 동명사를 해가지고 이제
안 돼. Help라는 동사는 동명사를 못 씁니다.
아, 그래요?
자, let us take입니다. Take. D번은 알아서 해. <coughs> 넘어가가지고.
1, 1, 4분 답 좀 알려주세요.
자, 거기 10페이지 봐봐. 10페이지 A번. 1번, 4번 해봐. 시간은 30초 줍니다. A의 1번. My teacher <coughs> wanted me to tell입니다. My teacher wanted me to tell. 4번은 엄마는 나에게 빨래를 하도록 시키셨다. My mom got me to do. Got me to do. B의 1번, 4번 빨리 해봐. 시간 40초. 시작.
자, 그만. B의 1번. My sister always, 자, keeps her room clean. 그리고 4번. They asked me to be quiet. 자, 이쪽으로 와서 11페이지. 자, 11페이지는 testing입니다. 지금부터 자, 1번부터 10번까지 푸세요. 시간은 3분을 주겠습니다. 이거는 아니 3분, 자, 2분 준다. 2분 동안 10문제를 풀어내세요. 이거 이 단원에 대한 testing으로 갑니다. 박태환, 박태환, 이제 풀어 빨리. 거기 말고 11페이지. 자, 점수 누가 제일 높은지 지금부터 평가할 거예요. 1번부터 10번까지. 빨리 풀어. 눈 감고 풀어. 여기 여기. 11페이지 빨리 풀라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11명 중에 누가 1등부터 꼴찌까지. 자, 지금부터 testing 하겠습니다. 이거 딱 올려야지. 1번부터 10번까지 누가 꼴찌일까? 자, 벌써 1분 지났습니다.
몇 분 남았댔죠?
1분 남았어. 빨리 해.
10번까지요?
어. 빨리 해. 누가 꼴찌일까? 아마도. 너는 백소희라고 점수 석차 같은 걸로 할게. 근데 이제 2번 푸네?
네. 뭐라고요?
어?
네.
빨리 풀어. 바꿔서 채점할 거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안녕 나의 사랑을 돌아오마 그대 이렇게 벌써 다 했어?
아니, 전 아니에요.
알고 있어. 시간 1분 추가.
Nice.
시간이 더 지난 후에도 지킨다면 그대와 함께 행복하고 싶어. 시간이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들로.
오케이. 바꿔치기. 빨리 둘이 바꿔쳐. 그리고 거기 셋이 바꿔쳐. 빨리 바꿔. 빨리. 자, 이 시간 동안 이거 못 풀면 모르는 겁니다. 알겠어? 자, 빨리 바꿔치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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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치기. 자, 안 바꿔치면 빵점 처리. 자, 나름 날마다 오는 테스팅이 아닙니다. 자, 1번. 자, 이거 석차로 집으로 보낼 거니까 너무 충격받지 마세요.
사진 찍는다고요?
자, 1번의 답은 1번.
오.
2번의 답은 3번. 3번의 답은 두구두구 4번. 4번의 답은 두구두구 2번. 5번의 답은 두구두구 3번.
예? 5번이요?
5번의 답은 3번이라고.
음.
6번의 답은 두구두구 2번. 7번의 답은 두구두구 5번. 8번의 답은 두구두구 4번. 넘어가서 자, 갑니다. 갑니다. 9번의 답은 2번. 10번의 답은 두구두구 4번. 주인 돌려주고. 자, 점수 계산. 자, 10개 중에 몇 개 맞았는지 솔직히.
한 개 안 했어요.
자, 일체 거짓이 생겨서는 안 될 것이야.
두 개 맞았어. 아, 이거 안 된다.
저기, 자, 이민호 몇 개?
잠시만요.
개잘했다.
세어볼게요.
이거 안 되겠다.
저도 한 개요. 나이스.
한 개 맞았다고?
아니, 한 개가 틀렸어요.
자, 10분의 9.
와, 나 꼴찌였나?
유지 몇 개?
네. 참.
너는 몇 개?
5개.
5개? 망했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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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군. 유지도 같이 망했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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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군.
몇 개 맞았어?
나겨이?
쌤, 10번의 답이 뭐예요?
10분의 10.
망해.
아니, 10번의 답이 뭐예요?
곽태화이 몇 개?
이거 다 내가 푼 건데.
5개.
어?
5개.
저기도 망했군, 망했군.
쌤, 10번의 답이 뭐예요?
딴 데 물어봐.
다 내가 푼 거 아니야?
경모 몇 개?
10번의 답이 뭐야?
4번.
나 왕.
한 개, 한 4번 아니야?
어? 자, 뭐라고?
아, 4번 아닌 것 같은데?
한 개 맞았다고?
저는 뭐
저기 봐, 저기 봐. 뭐, 한 개 맞았다고? 어? 헐. 이럴 수는 한 개 맞았다고?
세 문제밖에 못 풀었어.
왜 그랬어?
졸려가지고.
10분의 3. 아, 10분의 1. 망했군, 망했군. 주연이, 이거 엄마한테 가더라도 너무 충격받지 마시라고 그랬어. 주연이 8개.
8개.
어우.
뭐냐, 그럼 10번 답이
현승이
돌리지 마세요.
뭐야?
몇 개?
다.
5개? 10분의 5.
그러니까 내가 다 내가 푼 건데.
규민이 4개?
빵점 아니야, 이거?
10분의 4.
지 말라고.
박상현이 10분의 2.
2개요. 네.
헐.
찍지 말라고.
여기 망한 줄 알았는데 별로 망한 게 아니었어. 저쪽에 완전 망해줘가지고.
쌤, 저 1등이에요?
이지워이 10분의 9.
나대지 마.
어?
자, 1등 누구야?
얘 다 맞았다고. 아, 맞았어요?
1등 1등 한나경이, 2등 이민호, 이지월 공동 2등, 3등, 4등 손주열.
와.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얘기 안 한다. 자, 아니야, 오늘 확실히 화끈하게.
네, 보내지 마세요.
오늘 이거 봐. 수능 단어, 토문연, 숙어까지 그냥 화끈하게 깔끔하게 그냥 L2B의 강점 촥 다 나왔어 이제.
선생님, 저 10번 설명해 주세요.
자, 뭐라고?
10번이요.
알았어, 잘해. 자, 보겠습니다.
아, 예?
워크북 5쪽부터 13쪽까지.
오나인데?